사진 찍어?
응, 네, 안녕 해봐.
안녕.
브이로그 할 거야. <laughs> 가장.
살이 조금 요즘 운동 안 해도 살이 좀 찐 것 같아.
오늘은 서프라이즈로 엄마 스마트폰 사러 갈 거예요.
아, 진짜?
작년에 엄마 생일 선물로 에이 이십사를 사줬는데 엄마가 폰을 남들보다 많이 사용해서 그런지 성능이 못 따라오더라고요.
운동해야 돼, 꾸준하게. 이거 대충 몇 년도 이쁜 것 같아, 그치? 절대 안 되면 이거 너무 다 다리가 작아 보여. 이거 또 사진 찍어? 너 사진 좋네. 너 유명한 집이야?
그래서 일 년 만에 S 시리즈로 바꾸려는데 엄마한테 미리 말하면 싫어할 것 같아서 비밀로 하고 데려갈 거예요. 문제는 엄마를 디지털 프라자까지 어떻게 데려갈지였는데 남자친구가 듣더니 자기를 활용해서 어머니 밥 사드린다고 하라고.
배, 그럼 배 안 고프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엄마는 지금 남자친구랑 레스토랑 가는 줄 알고 있어요.
근데 얘는 단점이 이게 고장이
이거 좋은 게 아니라 사진 찍을 때 별거 없어도 이렇게 올려서 전부 되잖아. 그게 좋더라고. 어제랑 오늘 테이블이 없어도 접어서 하니까 좋은 것 같아.
아니 그 S 이게 거, 이게 거의 스크린 크기니까 그냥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는 거죠.
컬러는 총 일곱 가지 있어요. 근데 지금 전시된 거는 총 여섯 가지 있어요.
에이아이 혹시 설명해 주실 수
아, 네. 에이아이는 여기 보시면 일단 통역 기능이라고 해서 네, 지금 총 열세 개 국어로 이제 고객님이 뭐 이런 예, 통역도 다 가능한데 이거는 인터넷 환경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인터넷 환경 필요 없이 그냥 뭐 비행기 안에서도 다 가능하고요. 뭐 보통 구글이나 이런 네이버라든지 파파고라든지 이런 것도 이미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은 인터넷 환경이 꼭 필요한데 이제 이거는 삼성 자체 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인터넷 환경 필요 없이도 가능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,
여행 갈 때 좋겠다. 여행 갈 때.
그니까.
그 다음에 이제 이 카메라 기능 중에 여기 수정에 들어가셔서 여기 이 별표가 에이아이 기능이거든요. 그래서 이 에이아이 기능을 누르면은 만약에 고객님이 요 위에 있는 요걸 없애고 싶어요. 근데 뭐 예를 들어 뭐 여행을 가셨거나 하셨을 때 위에 뭐 보기 싫은 게 있다 그러면 대충 그냥 동그라미 치면은 얘 알아서 잡아주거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고객님이 선택을 하시고 나서 얘를 만약에 없애요. 그거 없애면은 여기가 지금 빈 공간이 되잖아요. 근데 이게 왜 에이아이냐면 여기 생성을 누르면 그 빈 공간을 얘가 에이아이가 알아서 채워줘요. 네, 맞아요. 그 주변 환경이나 뭐 이런 거나 뭐 여러 가지를 좀 종합해서 얘가 좀 자연스럽게 좀 채워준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만약에 요거를 그냥 대충 이렇게 잡고, 네, 얘를 만약에 뭐, 어, 지워버린다 하면은 여기가 빈 공간이 돼버리는데.
이렇게 일단 네, 이런 식으로 아예
오, 야, 에스엔에스 하면 너무 좋겠다. 야, 에스엔에스
그니까.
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뭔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구글 Circle to Search라고 해서 예를 들어 뭐 고객님이 기사를 보다가 지금 요 만약에 이 연예인이 입고 있는 이런 수트 스타일이나 이런 거를 좀 보고 싶다 하시면 그냥 어떤 거든 그냥 얘를 동그라미 치면은 이거 관련된 정보가 이렇게 쭈루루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어느 브랜드 건지 뭐, 뭐 어떤 스타일인지 이런 것들을 네.
이십사 기는 가격이 너무 좋다.
음, 엄마라면 갖고 싶을 것 같아.
근데 이십사가 갤럭시 에스 이십사지 에이 이십사는 없는 거잖아.
갤럭시 이십, 에스 이십사. 응.
이거는 치면 이런 이런 케이스 못 쓰잖아.
아, 그치. 저런 케이스는 못 쓰지.
그치, 그치, 그치.
응. 플립이 더 나은 것 같아? 이십사가 더 나은 것 같아?
나는 이십사가 나아. 나는 플립은 접는 건 좋- 좋은데 이건 사진 찍을 때는 너무 작아서.
이십사가 나아? 아, 사진 찍을 때만? 몰랐지?
아, 나 네가 이상하다 그래서 무슨 쉬는 날에 무슨 뭐 설문조사를 하고 그래서. 아니, 핸드폰 엄마가 이제 너무 느려가고 답- 답답해서 바꾸자니 아깝고.
빨리 좋다고 말해봐, 더.
좋지, 너무 좋지. 너무 좋아, 고마워. 너무 좋아, 고마워 얘들아.
이것도 여기 선물.
뭐야, 너 선물 어디서 사왔어?
생신 선물 주석.
어, Thank you, 고마워. 열자. 아이고, 이렇게 안 나와.
자, 여기 있습니다.
하나, 둘, 셋.
둘, 둘, 셋.
우와, 우와, 고마워요.
우와. 아우 나 너 떨어뜨리면 안 돼.
고마워요. 고마워요.
그거.
새거.
음, 아오나 이거 비싼 거야.
어, 전원이 안 켜있네.
아, 켜야 돼.
배터리가 없는데 안 켜도 되는데?
케이스도 없자, 엄마.
아, 게임부스
안 켜도 되는데?
어, 케이스 끼자.
에이 십사가 얼마나 좋다고 그런 거만 그런 거야. 애들이 내가 그런 거.